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요 재롱의 top five 시간인데 지난 댓글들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댓글도 있더군요. 사출색이 별로인 건프라 top five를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해봅니다. 어, 건프라의 사출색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사출색이 별로인 건프라 top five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오 위입니다. 바로 에이치지 레콩기스타 자하남 크림닉 기체입니다. 아, 파란색이 아주 진하죠. 아, 그 뭐 화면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약간 밝아 보이는 그런 색깔일 거예요, 아마. 근데 실제로 보면 정말 어두운 진한 바다색이거든요. 약간 심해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정도로 진한 파란색이기 때문에 어, 좀 부담스럽습니다. 살짝. 살짝. 실제로 보면은 정말 어두워요. 많이 어둡습니다. 그 와중에 이 보라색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좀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많이 셉니다. 그래서 오 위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많이 진해가지고 좀 조립할 때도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자, 그리고 사 위입니다. 사 위는 바로 에이치지 빌드 파이터스 트라이온 쓰리! 와우! 어, 얘를 선정을 하게 된 이유는요, 아, 조금 너무 왕구틱한 느낌이랄까. 특히나 이, 이 라이온의, 이 라이온의 이 노란색 부분은, 아, 조금 좀 정말 왕구틱해가지고 그냥, 그냥 순수한 노란색인 모르겠는데 약간 진한, 약간 아, 애매모호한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도 또 유독 되게 가벼워 보인다는 느낌이 좀 있었죠. 그래서 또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곧장 삼 위! 삼 위는 바로 에이치지 빌드 파이터즈 큐베레이 빠삐용! 큐베레이 빠삐용은 이 민트색의 애매모호한 이 컬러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아, 사실 실은 안 고르려고 했으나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얘는 실 때문에 고르게 됐습니다. 정말 이 사출되어 있는 색이 민트색, 민트밖에 없어요. 지금 이 무늬는 하나 빠짐없이 블레이드한테나 무릎, 이제 발끝 하나 빠짐없이 다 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작업도 부담스러울 뿐더러 좀 보는데 아, 실 부분이 약간 이질감이 좀 보이기도 하고 그런 점이 조금 음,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삼 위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바로 에이치지 유씨 가르마잡이 전용 자쿠입니다. 으악! 네, 엠지도 있긴 한데 엠지도 이거랑 비슷한 색깔이긴 해요. 근데 엠지는 데칼도 붙고 그러다 보면은 색깔 뭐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에이치지유씨는요 좀 충격입니다. 단 순수 색, 진정한 색. 그래서 어... <laughs> 고르게 됐는데 에이치지가 차라리 이 당시에 가, 비슷한 시기에 발매했던 그 샤아자쿠가 훨씬 더 이쁠 정도로 좀 색감이 에... 그렇습니다. 예, 조금 부담스러운 색깔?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다, 많이 아쉽다 싶어서 이 위를 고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 위입니다. 일 위는 바로 에이치지유씨 로젠줄루입니다. 으, 로젠줄루 이거는 고를 수밖에 없죠, 사실. 여러분들 모르실 수 있지만 이 로젠줄루는 에피소드 칠 버전과 그냥 로젠줄루가 있는데 에, 일, 처음 나왔던 로젠줄루 처음 나왔던 요 녀석은 설정색과 다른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욕을 먹었죠. 특히 어깨 부분이나 이런데 원래는 보라색이어야 합니다. 좀, 좀 그냥 적당히 진한 보라색이어야 하는데 그냥 너무 진한 그냥 태운 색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설정색과 다르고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그 모습과 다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원성을 샀던 그런 컬러기도 하죠. 예, 실제로 에피소드 칠 버전이 나오면서 컬러링이 수정돼서 나왔는데 그것 덕분에 많이 만회를 했죠. <laughs> 예, 그래서 이 녀석이 일 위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사출색이 별로인 건프라 top five를 해봤습니다. 에, 뭐 다양합니다. 예, 지금까지 봐왔던 다양한 Plamodel과 다양한 사출색과, 아, 이거는 너무 밝은 거 아닌가, 이건 너무 어두운 거 아닌가, 아, 이건 좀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그런 건프라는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런 중에 제가 기억에 강렬하게 남았던 그런 건프라의 다섯 개 골라봤는데요. 또 궁금하신 top five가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확인해보고 영상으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룡이었고요. 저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